오늘 말씀은 신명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너희의 자녀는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너희가 오늘날 기억할 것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교훈과 그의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펴신 팔과 애굽에서 그 왕 바로와 그 전국에 행하신 이적과 기사와 또 여호와께서 애굽 군대와 그 말과 그 병거에 행하신 일, 곧 그들이 너희를 뒤쫓을 때에 홍해물로 그들을 덮어 멸하사 오늘까지 이른 것과 또 너희가 이곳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너희에게 행하신 일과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신 일, 곧 땅이 입을 벌려서 그들과 그들의 가족과 그들의 장막과 그들을 따르는 온 이스라엘의 한가운데에서 모든 것을 삼키게 하신 일이라. 너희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이 모든 큰 일을 너희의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과 댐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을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 얼마나 중요한지, 또 순종한다는 말의 의미는 무엇인지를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우리도 그렇죠. 이 본문을 통해 순종과 관련된 세 가지 포인트를 짚어 우리에게 적용해 봅시다. 첫째, 순종은 사랑의 결과입니다. 사랑하는 관계에 있는 사람들은 서로의 말을 들어줍니다. 이 말을 들어준다는 것은 경청한다는 의미도 있지만 순종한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아무리 경청을 잘해주어도 실제로는 그 말대로 행하지 않으면 말을 들었다고 하기 곤란합니다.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절대로 그 사람의 말을 들어주지 않으면 정말 사랑하는 것인가 헷갈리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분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일 절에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이 사랑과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은 함께 갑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순종하지 않으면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는 멀어집니다. 반대로 하나님께 순종하긴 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인간 관계에서도 그런 일들은 종종 일어납니다. 직장 상사를 사랑하지는 않으면서도 그의 말에 순종해 줄 수는 있습니다. 억지로 어쩔 수 없이 그의 말을 들어줄 뿐입니다. 어떤 이들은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으면 그분이 나를 벌하실까봐, 나를 지옥에 보낼까봐 무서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이 순종이라는 행위가 있다 한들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관계는 아닙니다. 또한 어떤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면 하나님이 상을 주신다는 생각으로 말씀에 순종합니다. 이 경우도 순종이라는 행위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가져다 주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상급을 사랑하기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싶어 하시는 것이지 종을 삼고 싶어 하는 건 아닙니다. 종과 상전의 관계는 계약이고 월급에 의해 좌우되는 관계입니다. 자녀와의 관계는 사랑에 기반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은혜와 사랑의 관계를 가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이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순종의 근거입니다. 이 거짓을 일삼는 사람의 말에는 순종할 수 없습니다. 자신이 한 말에 책임을 지지 못하는 사람의 말에도 순종하기는 어렵죠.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분입니다. 그분의 말과 행하심은 완전하기 때문입니다. 이 절부터 칠 절까지에서 이스라엘이 애굽에 있을 때 그리고 광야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를 말씀합니다. 그분은 그들을 구해 주셨습니다. 그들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들을 살리셨습니다. 이 보호하고 살리시는 방법은 다양했습니다. 때로는 백성을 위협하는 적을 물리쳐 주심으로 그들을 살리셨습니다. 때로는 백성들이 나쁜 일로 갈 때 그들을 혼내심으로 그들을 살리셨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은 일들을 경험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죽이려 하는 존재로부터 나를 보호하십니다. 어, 그렇다고 우리 인생의 모든 고난을 다 없애주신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어도 우리 인생에는 항상 고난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없애주시는 것은 우리를 영원한 죽음으로 이끄는 것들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게 하는 것들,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것들, 예배를 방해하는 것들, 우리 스스로 이길 수 없는 원수의 유혹과 시험들, 이런 것들을 이기게 해주십니다. 우리같이 연약한 사람들이 지금까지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보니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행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항상 신실하게 행하시며 우리를 살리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순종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앞으로도 순종해야 합니다. 팔 절부터 십칠 절까지에서는 이렇게 순종하는 이들을 하나님이 계속하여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그들이 과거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더라도 그들은 앞으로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은 평생에 필요한 것이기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늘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잊었습니다. 언제 그렇게 하나님을 잊었는가? 그들이 평안해질 때, 그들이 강해질 때, 그들이 안전할 때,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지금의 평강과 안전이 그들 스스로 이루어낸 것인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여 지금의 믿음을 지키고 있다면 앞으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만이 우리가 살 길입니다. 그분의 말씀을 무시하고 스스로의 판단과 지혜로 살려고 하면 그 순간 우리의 삶은 방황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지키신 주님이 앞으로도 지켜주실 것을 믿으며 순종해야 합니다.
말씀 생각하며 기도합시다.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더욱 사랑하게 하옵소서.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에 감사하며 앞으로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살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는 청년가족 되기를 바랍니다.